나의 바다여. 안녕하세요. 브라운돈까스 전속 모델 개그맨 심현섭입니다. 아, 여기는 어디냐면요, 뻔하죠. 제주도입니다. 아, 청정지역 제주산 돼지고기가 브라운돈까스 각 매장에 어떻게 잘 도착이 되는지 오늘 그 농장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 따라오세요. 여러분, 드디어 대자연이 준 선물, 청정지역 제주도에서 최대 규모 그리고 최첨단 시설 브라운돈까스 독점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가봅시다. 우와, 본사가 납품하는 제주산 돼지고기의 자부심이 정말 끝이 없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무항생제 사료와 화산 암반수에 직접 배양한 효소를 첨가하여 식수로 활용하고 있고요. 모든 축사가 밀폐형으로 지하 오십 미터에서 부는 십칠 도의 암반풍을 돈사로 투입시켜 최적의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고 자동화 시스템으로 컨트롤하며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공장으로 가보시죠. 가공 전 클린 방역과 청정한 위생관리는 기본 중에 기본! 다른 곳과 달리 농장에서 직접 키운 돼지만을 해썹 인증받은 가공장에서 가공하고 있고요. 전날 도축한 돼지를 매일 농장에 출하 요청을 하여 등심 부위에 있는 꽃살과 잔뼈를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운송 중에 핏물이 빠질 우려가 있다 보니까 브라운돈까스 규격보다 십 그램 많게 세팅 후 정량 커팅기를 이용하여 정확하게 커팅하고요. 작업자가 이 차로 중량과 이물질을 체크하여 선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치즈 돈가스의 경우 이전 공정은 동일하지만 치즈 커팅부터 편육 후 작업자가 치즈를 넣고 덮는 작업들이 추가되고요. 작업된 등심을 틈새 없는 진공 포장기에 넣어 일 차 포장을 진행합니다. 소비자의 안전을 위하여 금속 검출기를 통과시켜 이 차로 이물질 검사를 진행하고 제주도에서 최고 등급을 받는 프리미엄 돼지고기의 인증심사를 통한 제이큐 마크를 받아 출고합니다. 이렇게 잘 가공된 돼지고기들은 선박과 냉장 차량으로 이십사 시간 내 물류센터에 입고하고요. 도축 후 가장 맛있다는 삼, 사 일의 숙성 과정을 거쳐서 가맹점으로 도착하여 소비자에게 판매하게 된답니다. 어때요? 정말 믿음직하죠? <laughs>